다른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준비하면서 이제 그냥 제가 혼자 음악 들으면서 뭐 모니터링도 할 거고 그럴 때마다 이제 저도 모르게 약간 울컥할 때도 있고 뭐 두바이 가는 길에 비행기 안에서도 혼자 이제 음악 들으면서 좀 상상도 하고 무대에 대한 걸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때마다 왠지 모르게 자꾸 뭔가 막 벅차오르는 감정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콘서트가 좀 더 저한테는 남달랐던 것 같고 그만큼 여러분들이 소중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닌가 싶고 이 순간순간들을 제 끝까지 제 인생이라는 추억 상자에 담고 여러분들과 평생을 함께 하고 싶네요. 그래서 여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골든차일드는 계속 달려나갈 테니까요. 어디 가지 마시고 항상 저희 옆에만 계시면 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